안녕하세요. 태을선녀예요.
자, 이번 시간에는 또 이제 들어오는 삼재띠 중에 하나죠.
네.
토끼띠.
토끼띠.
네. 토끼띠 분들의 을사년 또 4월달, 5월달 월별 운세를 선생님과 알아볼 텐데, 이 토끼띠 분들 4, 5월달 운세는 또 어떤 변화 변동들이 또 있으실까요?
네. 토끼띠들의 성향을 보자면 토끼띠분들도 가만히 있지를 못하죠. 가만히 있지를 못하고 굉장히 많이 움직이셔야 되고 부지런하신 분들도 많고 그리고 머리가 똑똑하신 분들도 많아요.
네네네.
근데 반면에 조금 안 좋은 단점을 얘기하자면 조금 가볍게 행동하시는 분들이 많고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주색이 조금
네. 네. 아, 네.
그런 쪽으로 끼가 좀 있죠. 그래서 바람끼라든지 도박 이런 쪽으로 좀 많이 발달하신 분들, 그런 분들이 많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도 솔직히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바람기가 많아요.
아, 네네네네. 네. 흥주가무 쪽으로. 네네네. 네.
네.
근데 이게 또 어떻게 보면 이건 선생님 견해인 거잖아요.
그쵸?
그죠? 또 왜냐면 시청하시는 분들이 또 오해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 저만의 견해긴 하지만 거의 보통 무당 선생님들이 다 저처럼 얘기할 거예요.
네. 그러면 토끼띠 분들 이 이제 들어오는 삼재 을사년을 맞이하기 전에 이 갑진년을 보내오셨잖아요.
네. 네.
갑진년을 좀 어떻게 보내오셨을까요?
갑진년에 토끼띠들 괜찮았죠? 네. 크게 손해보는 일 없고, 내가 계획을 뭐 10가지를 세웠다면 반 이상.
네. 이루어졌다.
네. 그렇게, 그런 운이었죠. 갑진년을 보자면 토끼띠들.
네.
근데 들어오는 삼재인데 악삼재는 아니에요.
네.
토끼띠 분들이.
네.
물론 뭐 개개인의 차이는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악삼재는 아니라는 거, 토끼띠 분들이.
그쵸, 그쵸. 네네.
근데 4월, 5월 달 보자면
네, 딱 두 달만 보자면 어떨까요?
4월 달, 5월 달을 짚고 넘어가자면 토끼띠 분들 나는 괜찮아요. 내 자신은 크게 문제가 없어. 근데 인간 때문에 돈이 나가야 되고 인간 때문에 마음 끓여야 되고 속 끓여야 될 일이 분명히 있으실 거고요. 근데 그거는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부분인데.
그쵸.
왜냐면 내 연인이 속을 썩인다든지 뭐 애인이 속을 썩인다든가 결혼을 가정이 있으신 분들은 뭐 내 와이프가 속을 썩인다든지 반대로 내 남편이 속을 썩인다든지 아니면 자꾸 집에서 뭔가 트러블이 나서 뭐가 의견이 안 맞아 자꾸 시끄러운 소리가 난다든지 아니면 내 애가 이제 학교에서 뭐 안 좋은 일을 당해서 무슨 금전적으로 뭐를 보상을 해줘야 된다든지 그런 그런 달이에요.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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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4월, 5월이.
어떻게 보면은 금전이 조금 사람으로 인해서 좀 깨져야 된다?
네. 그러니까 나는 괜찮아요.
네.
내가 사고를 치는 건 아니야.
음,
근데 주변, 내 지인이나 친구나 뭐 가족이나 이런 분들이 나를 막 들었다 놨다 해야 돼요.
음, 음.
사실 4월, 5월 달 좋지 않아요. 토끼띠 분들 안타깝게도.
아, 네, 네,
근데 이거는 어떻게 뭐 미연의 방지를 어떻게 하라고 제가 조언을 드리기가 되게 애매한 부분이라, 이건 나 혼자만 조심한다고 해서 될 문제가 아니라 내 주변에서 나를 들었다 놨다 하고 나를 내 멱살을 막 쥐고 흔들어야 되는 격이라, 웬만하면 참을 인자를 마음속에서 새기셔야 돼요.
네, 네. 음, 아, 아, 네,
그래야 그나마 조용히 넘어갈 수 있다.
음,
더 큰 피해를 보지 않고.
음.
토끼띠 분들이 제가 처음부터 악삼재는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그래도 엄연히 삼재는 삼재이기 때문에 1년 12달을 놓고 보자면 4월, 5월 달이 좀 최악이다 라고 짚을 수 있어요.
어, 12달 중에 4월 달에 어떻게 보면 가장 좀 조심해야 될 달.
네.
음,
그래서 4월, 5월 달만 잘 넘기시면 또 6, 7월 달
음, 음. 그건 나중에 얘기해 주세요.
그때 가서는 또 좋아지기도 하고, 네, 그건 나중에 또 제가 다음 편에 영상 올려드릴게요.
네, 네. 아, 네. 아, 네. 근데 삼재하면 진짜 이게 꼬리표처럼 또 빼놓을 수 없는 얘기가 삼재풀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그쵸.
근데 이제 삼재풀이라는 게, 아시는 분들은 해보셨을 거고, 또 알고 있으신데도 과연 이게 나한테 효과가 있을까?
네.
라고 머뭇머뭇 거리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아예 또 이 삼재풀이라는 것조차를 모르고 계신 분들도 계시단 말이에요.
그쵸. 모르시는 분들. 그쵸.
삼재풀이 얼마나 중요한지 좀 선생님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삼재 풀이요?
네.
근데 진짜 죄송해요. 이거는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릴 수는 있는데, 이건 그냥 제 개인적인 견해예요. 저는 저희 집에 오시는 손님분들이든 뭐 초를 켜시는 신도님이든 오히려 저한테 물어봐요. 왜 선생님은 그런 걸 시키지 않으시냐?
아,
다른 데 갔더니 다 권하시더라.
네.
꼭 해야 된다고 하더라. 삼재가 들어오면. 근데 왜 선생님은 그런 걸 말씀을 안 하시냐라고 오히려 저한테 반문을 하시는 손님들이 많으신데, 저는 사업을 크게 하시는 분들 외에는 삼재풀이 굳이 권하지 않아요.
네. 음. 오.
왜냐면 큰 돈이 들어오고 나가고 하시는 분들은 삼재가 들어오면 사실 금전으로 때려 맞아요.
음,
근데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사실 금전으로 크게 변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정해져 있잖아요.
내가 정말 또라이 짓을 하지 않는 이상. 말도 안 되게 막 대출 받아가지고 코인에 때려박고 막 주식에 때려받았고 막 도박을 해서 막 돈을 탕진하고 이런 미친 짓을 하지 않는 이상 크게 높낮이가 없어요.
아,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음,
근데 그런 분들, 직장 다니시는 분들, 정해져 있는 돈에 맞춰서 사시는 분들한테 사실 삼재풀이를 하세요라고 권하기가, 그러면 삼재풀이 하려면 비용이 들어가는데 그 비용을 마련하는 것조차도 부담일 거란 말이죠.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삼재풀이가 중요해요.
음,
삼재풀이에 들어가는 비용으로 먼저 그 돈으로 액땜을 해서 내보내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 이 삼재풀이라는 게 중요하긴 하지만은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어떤 상황이냐에 따라서 중요도가 더 있다는 거네요.
그쵸? 네. 그래서 무조건 해야 돼.
음,
100%야. 저는 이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아, 좋습니다.
네. 그리고 모든 삼재풀이가 됐든 굿이 됐든 저희 같은 사람들한테 와서 무당들한테 와서 어떠한 무당들의 힘을 빌릴 때는 본인의 마음에서 동해야 돼요.
음, 음, 음,
우러나야 돼요. 그냥 막연히 무당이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서 하는 정성은 행위일 뿐이에요.
음, 음. 아, 선생님이 이 개인 채널이 이제 마음 먹고 시작하신 그런 마음가짐과 비슷한 거네요.
효과가 없어요. 네.
이제는 내가 개인 채널을 해야 되겠다.
네.
약간 그 느낌인 거네요.
뭐 그럴 수도 있고 뭐 그거야 뭐 해석하기 나름이긴 한데요. 어쨌든 저희가 하는 일이 종교적인 거잖아요.
아, 그쵸, 그쵸.
신앙적인 거라서 믿음이 있어야 돼요.
네.
기본 베이스에. 근데 그 믿음이 없이 그냥 무당의 그 어떠한 달콤한 말에 현혹돼가지고 뭐 무조건 그렇게 하면 좋다, 뭐 나쁜 거 다 피해갈 수 있다, 그러니까 무조건 해라, 그냥 이런 막연한 믿음 없이 이런 마음으로 하시면 거의 그런 분들이 나중에 후회를 해요.
맞습니다. 네, 네. 음, 음.
괜히 했다, 돈만 날렸다, 무당한테 사기를 당했다, 이런 말이 분명히 나오거든요.
아, 네, 네. 음,
그러면 그걸 해준 무당도 안 좋고 좋은 소리를 듣지 못했기 때문에
음, 그죠. 음,
그 자기가 그렇게 정성을 들여놓고 그런 이미 부정적인 말을 했기 때문에 그 정성을 들인 분도 좋지 않아요.
아, 좋습니다. 또 선생님 이제 삼재풀이에 대한 정확한 선생님만의 견해를 또 정의를 내려주셨는데, 또 시청하신 이제 토끼띠 분들 어찌됐든 이제 4, 5월 달에 약간 조심해야 될 달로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선생님이 말씀해 주신 그 주의사항 잘 주의하셔가지고 4, 5월 달에 좀 잘 이겨서 넘어가실 수 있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정말 답답하시면 저 찾아오세요. 4월, 5월달 토끼띠 분들.
네. 네.
네, 왜냐면 이거는 방송에서 너무 세분화해서 말씀드리기가 되게 광범위하고 애매하기 때문에 토끼띠 분들 같은 경우는 정말 개인적으로 찾아오셔서 답답한 부분을 어느 정도는 해소를 하고 넘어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토끼띠 분들 그래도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4월, 5월 달 잘 현명하게 잘 넘기시고요. 기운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태을선녀였습니다.